네, 안녕하십니까. 에스모티브 채작가입니다. 팔라스에 왔어요. 경기도 광주에 보니까 귀여운 차가 하나 있네요. 자, 보시면 이 차가 하나 있는데 라보인데 이 차량을 가지고 캠핑카로 거듭을 시킨 것 같아요. 그리고 저 안쪽 보니까 르노 마스터 차량도 작업하고 계신 것 같고요. 아, 귀여워라. 깜찍하죠? 이게 평상이 됐다고요, 김피디님? 어, 그러네. 와, 자, 본격적으로 한번 살펴볼게요. Semi-auto on과 off.
기어 중립에 놓고 semi-auto 버튼 off로 놓고
아, 지금은, 아, 이게 놓고,
이 분 대기하래요.
어, 엔진 알피엠이 좀 내려가네요. 근데 알피엠이 없어요. 그럼 알피엠이 없어요. 요거, 요거 참 재밌는 차입니다, 여러분. 어, 되게 신기하네요. 옆에 버튼이 있거든요. 이 버튼을 누르고 후진을 넣어요. 그리고 오토매틱처럼 발을 떼고 엑셀레터만 밟으면 뒤로 가요, 이렇게. 그리고 다시 일단 넣고, 여러분 아시다시피 파워가 없습니다. 이렇게 넣고, 오케이. 그리고 기어 중립에 semi-auto 버튼을 off 놓고 일단 시동을 끌게요. 그리고 제가 혹시 모르니까 일 단까지 넣어 놓겠습니다. 자, 일단 지금부터 국내 최저가 캠핑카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이보다 싼 캠핑카는 없을걸요? 예, 백팔십만 원이라고 그랬나요? 백팔십만 원이고 차값은 별도인데 차값까지 포함을 해도 제가 봤을 땐 칠백만 원 언저리 <laughs> 될 것 같습니다. 일단 현재 이 차량은 국내에서 희소성 있는 모델이고 라보 모델입니다. 실내 공간이 이렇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오, 블랙박스도 있네요. 여기 블랙박스도 되어 있고, 어, 헤드레스트, 야, 여러분이 보십시오.
헤드레스트 보세요.
그리고 여기 필러라고 그러죠. 내장재 이런 범위는 없습니다. 자, 선바이저 한번 보십시오. 자, 실내등도 있고요. 어, 문 열었어요. 지금은 꺼놓을게요. 그리고 룸미러도 되게 좀 큼지막하게 들어가 있고, 사각지대는 현재 크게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일단 차가 아담한 사이즈이기 때문에 그렇고요. 여기 보시면은 컵홀더도 하나쯤은 있습니다. 여기 재터리, 야, 재터리가 있고요. 그리고 비상등 버튼 있고, 오디오 시스템, 그리고 공조장치가 여기 있습니다. 에어컨도 있고요. 에어컨은 눌러서 돌리면 되는 개념이 되겠네요. 히터도 있고, 그리고 방금 말씀드렸지만 파워가 아니기 때문에 좀 힘든 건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쪽이 조금 번거롭긴 한데 내려서 한번 외형 한번 보고 이 친구가 이제 갖고 있는 평상 캠핑의 매력을 한번 제가 찾아드릴게요. 보시면은 타이어가 제 주먹하고 비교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도어 포켓, 그리고 핸들하기 하긴 그렇고요. 프레임에 달려있는 turn signal 램프, 일명 깜빡이가 있습니다. 도어의 두께 한번 보시고요. 도어 세게 닫아야 돼요. 아시다시피 경차입니다. 그래서 공식 연비는 팔 점 구 킬로미터 나오네요. 아, 대박인데요. 예, 주유구가 어디 있었지? 여러분, 주유구가 여기 있습니다. 여기서 주유를 하시면 되는 거네요. 참 귀엽습니다. 위에서 보시면은 이렇게 솔라 패널도 있고요. 정말 외형으로 보셔도 캠핑카답지 않습니까? 박스, 뭐 스낵카, 푸드트럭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실질적으로 이 차량은 지금 현재 캠핑카로 꾸며놓은 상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태양광에 대해서도 한번 신경을 썼다라는 걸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고요. 하단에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체는 비교적 매우 낮아요. 타이어도 아담하고요. 타이어 사이즈는 십오에 알 십이 인치입니다. 차체의 이 하부 한번 보실게요. 코일 스프링도 보시고요. 브레이크 호스도 한번 보시고요. 자, 실내를 한번 보시면은 전기 작업은 아직 어, 시공 전이고 지금 작업 단계의 모습을 한번 보고 계신 겁니다. 여기가 이제 유압식 쇼바거든요. 이게 윙이에요, 여러분. 아시다시피. 그래서 윙 도어이기 때문에 부드럽게 올라가고 지금 추운데도 약간은 느리지만 작동 잘 됩니다. 지금 손가락으로 했어요. 밀고 이렇게, 어, 이쪽으로 밀고 이렇게 당기고. 자, 부드럽게 한번 올려볼게요. 아, 너무 유압이 잘 올라간다. 아, 되게 귀여워요. 수납 공간이 또 있네요. 수납 공간도 생각을 했고요. 여기도 열리고요. 여기 테이블이네. 이렇게 일단 열 거 다 열고선 살펴볼게요. 저쪽 반대쪽도 한번 열어볼게요. 이렇게 이쪽도 열고. 자, 여러분 지금 테이블까지 완성이 됐고요.
얘는 그냥 예, 예, 예.
아하, 어, 어, 또 테이블이 또 되네요. 그럼 얘가?
그냥 얘가 뽑고, 예, 이 테이블은 쭉 나와서 자동적으로 다리가 떨어집니다.
아, 예. 아, 그렇군요.
예, 이렇게.
아하, 예, 예.
넣을 때는 얘를 그냥 바로 접어서, 예, 접고, 빼고, 쭉 밀어넣고, 예, 양쪽으로 좀, 좀, 좀 다르게.
그렇죠. 하고, 그거 빼고, 예, 틈을 만들어졌구나. 예.
예.
놓으면 되고, 몇 번 하다 보면 금방 익숙해질 것 같은데요.
예.
예, 예.
예, 예.
그러면 제가 한번 올라가 볼게요.
그쪽에, 예.
얘가 여러분, 이게 하중이 의외로 되거든요. 지금 잠시 안 계시니까 나무의 향을 대신 느껴보겠습니다. 일단은 추운 겨울이지만 나무의 향이 굉장히 은은하게 전달되는 게 좋고, 지금 입김 보이시죠? 굉장히 추운 날씨지만 아, 재밌는 캠핑카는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열띤 작업 현장이기 때문에 약간은 소음이 있다는 거 좀 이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정박을 하고, 지금은 팔라스 전용 주차장이지만 여기서 문을 다 닫아 놓고 식사를 하셔도 전 충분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진짜 괜찮고요. 잠시 후에는 제가 모든 도어를 다 닫고 한번 여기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전기 작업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어두울 수밖에 없겠죠. 자, 이쯤에서 말씀드리자면 이 차량은 백팔십만 원입니다. 여기 모습이요. 차량값은 중고로 한다면 제가 봤을 때는 오백만 원 미만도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팔라스에 문의하시면 되겠고요. 이 훌륭한 평상 이천이십일 년형으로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자, 이쪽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부장인데 이게 있는 것과 없는 것은 틀리더라고요. 보시다시피 이렇게 널찍하게 되어 있습니다. 널찍하게 굉장히 크고요. 내렸을 때 이렇게 소프트하게 내려오고 닫을 땐 이렇게 꽉 누르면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런 범위가 허리를 세워도 높아요, 비교적. 물론 어, 일선 시티밴 그거하고 뭐 범주어서 비교를 할 수는 없습니다. 김피디님, 요거 우리 뚜껑 한번 닫아볼까요? 자, 지금 문을 다 한번 닫아봤어요. 그리고 자, 이제 언택트입니다. 마스크를 벗어볼게요. 자, 이런 모습으로 캠핑카의 내부 구조를 살펴볼 수가 있겠죠. 제가 봤을 때는 여기 위에다가 이 층 팝업 하나 설치하면은 야, 진짜 최고의 환상궁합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일단 얘가 세금이 너무너무 싼 경차잖아요. 그리고 차값도 싸고 유지비도 저렴하고, 그러니까 선택 안 할 이유가 없는 것 같아요, 저는. 이 다리는 사실 접어도 되고 뭐 그냥 편하도 들어가니까. 근데 하지만 접어볼게요. 어때요? 크죠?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제가 만약에 누우면요, 이렇게 됩니다. 어우, 머리 위에 공간 남는데? 정말 큰데요? 전기 요게 조금 아직 미완성이라 요거 이해해 주시고요. 뭐 옆으로 눕고, 어, 그래도 진짜 큰 공간을 보여주네요. 어떻게 넓어 보입니까, 여러분? 그리고 이쪽 창문이 있어요. 이쪽은 윈도우는 이렇게 그래서 이것도 팔라스에서 파는 부품이에요. 단계로 조절돼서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얘도 마찬가지로 여기에 모기장, 여기에는 블라인드가 있기 때문에 정말 캠핑카다운 면모를 구성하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다시 닫아서 락을 체결하고요. 다시 안에서 보여드리면은 이쪽에 수납 공간이 또 있어요. 이쪽에 수납 공간이 있고요. 여기도 수납 공간이 있죠. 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자, 이쪽 또한 수납 공간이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쪽 또한 수납 공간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수납은 다 모든 범위에 되고 있는 겁니다. 굉장히 넓어요. 여기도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살펴보셨고, 캠핑카는 평탄 작업이 매우 중요한 거 아시잖아요. 그래서 평탄에 대한 기본기를 갖고 있고 가격에 대한 어떤 예의도 있습니다. 마냥 비싼 건 아니잖아요. 그리고 기본적인 안락감 또한 가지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쪽 보시면요, 메인 컨트롤 박스입니다. 이쪽에 이제 전기 작업을 지금 배선 작업을 마무리하고 있는 단계인데, 이쪽에서 여러분들이 어, 컨트롤 하시면 되겠습니다. 외부 한전 전기 인입이 된다는 것도 확인할 수가 있고, 인버터 또한 된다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네요. 여기서 제가 발로 한번 밀어볼게요. 이렇게. <laughs> 되게 재밌죠? 생각보다 이 라보의 옆에 요 커버가 하중을 잘 버티네. 와, 신발이 곳에 얼었어. 이쪽도 테이블로 쓸 수도 있고요. 이쪽을 걸어서. 저 이거 개인적으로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 차 진짜 너무너무 마음에 들고 한 몇 달 충전해서 금방 살 수 있을 것 같은 가격대이기도 합니다. 조금 주의하실 거는 이제 키가 크신 분들은 이런 모서리 좀 주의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 외에 기타 특별한 주의사항은 발견되지 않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다 한 번씩 다시 보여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이거 빼서 놓고, 이 볼트는 상황에 따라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어느 정도 선에서 체결하고 빼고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팔라스에 다시 왔다가 빅 아이템을 하나 발견하게 되네요. 백팔십만 원 라보 캠핑카 어때요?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대만족하고 이 정보를 발빠르게 보여드립니다. 정리해 볼게요. 물론 전기 작업은 더 완성을 해야겠죠. 잠가주고, 그냥 아이디어다. 파워 윈도우예요. 자, 여러분, 오늘 백팔십만 원짜리 캠핑카 한번 보여드렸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저는 돌려서 나갈게요.